승공이와 서수원에 살어리랏다.
모모의 서호공원 산책로를 쭉 걷다 보면 여기산 공원으로 통하는 길이 있습니다.
공원 한쪽 편에는 인라인 스케이트장이 잘 되어 있었고요. 이용하는 친구들도 생각보다 많았습니다. 지렁이 관찰하고 있어요, 제가.
카페 가던 길 신기하게 생긴 유치원이 보이길래 한 컷! 저때 힘들어서 순간이동하고 싶은 마음에 <laughs> 저런 짓을.
도착! 살짝 찾기 힘들 수도 있는 위치였지만 귀여운 간판 덕에 한눈에 알아봤습니다.
카페는 아기자기하고 사장님도 정말 친절하고 맛있어 보이는 음식들도 정말 많았어요. 저거
진짜 맛있었어. 사장님의 취향이 돋보이는 귀여운 인테리어가 눈길을 끌었어요.
저희는 카페라떼와 시그니처 메뉴인 레몬 케이크를 주문했답니다. 포장지가 너무 귀엽죠? 열심히 까봤는데 내용물도 동글동글 너무 귀여웠어요.
요즘 예쁜 카페들은 사람도 너무 많고 정신이 없는데 이 카페는 테이블이 두 개뿐이지만 오히려 저희끼리 조용히 대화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아기자기하고 아늑한 분위기가 마음에 들었어요.
맛있지? 진짜 레몬맛 나긴 한다. 이거 맛있어.
저희의 생각에 동의하시는 분들 서둔동 구음새 카페에 한번 방문해보세요.
안녕.